서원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보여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현실적인 것입니다. 앞에서 이제 쭉 율법의 말씀을요, 우리에게 전해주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 주신 말씀을 우리가 지키면 되고 순종하면 되는데, 이제 우리가 현실로 돌아와서 살다 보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살 수가 있나요? 지킬 수가 있나요? 다 지키지 못하죠. 다 말씀대로 살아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약하고 넘어지고 깨지고 그런다는 것입니다. 기준을 아는데 기준을 지킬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서의 대안은요, 연약함을 인정하고 이제 세 가지 단계를 우리에게 설명해 줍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요, 서원 문제인데요. 1절부터 13절까지가 서원 이야기입니다. 서원은 주로 우리가 언제 드리는가? 우리 마음이 뜨거워질 때 또는 간절할 때 우리가 서원을 합니다. 그래서 서원은요, 강제로 하는 것 아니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주님 앞에 하는 겁니다. 성경에서요, 서원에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요, 주님 앞에 미리 서원해 놓고 뛰면 못할 것도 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원에 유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주께 서원했으면 더디 갚지 말고 빨리빨리 갚으라. 약속의 중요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기브온 백성들을 살려주기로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철저하게 잘 지켰었는데요, 나중에 사울 왕이요, 약속을 깨고 기브온 사람들을 죽이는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랬더니 나라에 3년 동안 기근이 왔었습니다. 그래서 사울 왕의 후손들을 죽이면 기근이 그치는 일이 이 사무엘하서에 보니까 벌어집니다. 이유가 무엇인가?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어기면 용서하지 않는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약속의 백성이니까 너희들은 약속을 지켜야 된다, 이런 관점에 이 서원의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23장 21절부터 23절 말씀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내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내게 죄가 될 것이라. 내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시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이렇게 우리가 서원하고 서원한 것을 지키면 우리에게 유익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서원한 것들을요, 값을 매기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사람의 값을 여호와께 드리기로 분명히 서원하였으면 너는 그 값을 정할지니. 그러면서 이제 3절부터 7절까지를 요약하면요, 5세부터 20세까지 남자는 20세겔, 여자는 10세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20세부터 60세까지 남자는 50세겔, 여자는 30세겔, 그리고 60세가 넘어가면 남자는 15세겔, 여자는 10세겔. 이렇게 가치를 매기는 이유가 무엇인가? 이 서원한 것을 어기면요, 그 값에 20%를 더 가산해서 값을 갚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원을 했으면 먼저 값을 매기고 그 값을 매기는 순간에 우리가 뭘 깨닫게 되는 것인가 하면요, 우리가 한계가 있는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내 뜻대로 다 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그러니까 그 값을 매겨서요, 우리가 서원한 것을 갚지 못하면 갚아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 모든 사람들이요, 다 팔방미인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것을요, 다 잘할 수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손흥민 선수가요, 피아노 못 친다고 낙심하나요? 네. 오늘 저희 사모는 낙심할지 모르겠지만 손흥민 선수는요, 피아노 못 친다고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축구만 잘하면 되니까요. 네. 우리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집중하고 그걸 잘하면 되죠. 그 외의 것들 다 잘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는요, 14절부터 25절까지가 나오는데, 우리가 서원을 해서 다 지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서원을 다 지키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함부로 서원하지 말고 또 서원을 했으면 되도록 다 지켜야 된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아무거나 그냥 다 막 서원하거나 약속을 하지 말고, 그리고 서원을 했으면 지켜야 된다. 그런데 여기에요, 복음이 있습니다. 우리가 서원을 한 것이 있는데 서원한 대로 다 지키지 못할 때가 있죠. 그러면 20%를 더 가산해서 갚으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14절과 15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시작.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 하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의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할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자기 소유가 되리라. 그러니까 서원하고 난 다음에 아유 내가 실수했나 봐 그러면 20% 이 속건제처럼 그 값을 더해가지고 그것을 드리면 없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은요 완벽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잘못 너무 한때 마음이 뜨거워가지고 잘못 서원을 했다고 하더라도 물으려고 하면 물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요, 성경에요 이거를 몰라가지고요 해결을 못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사사기 11장에 보시면요, 사사 중에 입다라고 하는 사사가 나옵니다. 그때요 이 전쟁 가운데 승리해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셔서 만약에 이제 제가 돌아가게 되면 제일 먼저 나오는 자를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라고 서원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전쟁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기고 돌아왔는데 누가 제일 먼저 나왔죠? 딸이 나왔습니다. 네. 사사기 11장 30절과 31절 말씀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지금 입방정으로 실수한 거죠. 누구든지 나오면 번제물로 드리겠다고 했는데 누가 나왔냐면 딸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딸을 번제로 드려야 되나요? 그럴 수는 없죠. 그렇죠? 그러면 그럴 때 그 값을 만약에 딸이니까 1억이라고 한다면 거기에 20%를 더 가산해서 1억 2천만 원을 하나님께 번제 대신 예물로 드리면 문제될 게 없다. 해결이 된다. 그 이야기를, 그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혹시라도 함부로 너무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서원하지는 말고 혹 그렇게 서원해서 실수를 했더라도 주님 앞에 20% 원리가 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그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것이 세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초태생, 우리가 기독교에서요, 우리가 가장 처음 것 하나님께 드리는 것 중요하게 생각하죠. 하나님께서도요, 이 가장 처음 것 기쁘게 받으신답니다.
26절과 27절을 우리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26절과 27절입니다. 시작. 오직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물을 것이요 만일 무르지 아니하려면 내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초태생 하나님의 것이다. 그 다음은 헬렘이라고 하는데요. 진멸하다라는 뜻이 있지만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28절과 29절도 보시겠습니다. 28절과 29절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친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기서 온전히 바쳐진다. 이것이 헬렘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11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11조로요, 이 동물을 드렸는데 이게 너무 그냥 내가 아끼고 좋아하던 애요. 그러면 바꾸고 싶다. 그러면 바꿔준다는 겁니다. 대신 여기도 20%를 더 내라. 예를 들어서요, 우리가 소가요, 쌍둥이 송아지를 낳았습니다. 그러면 내가 하나는 한 마리, 한 마리는 하나님께 드리고 한 마리는 내가 갖겠다. 그런데 갑자기요, 한 마리가 죽었습니다. 그러면 아이고, 하나님께 죽었네. 이러지 말라는 겁니다. 네. 하나님께 드리기로 작정했으면 둘 중에 뭐 한 마리가 죽었다고 내가 2,000원을 가지고 교회 예배 드리러 1,000원은 내가 떡볶이 사 먹고 1,000원은 헌금해야지. 그러다가 1,000원이 하수구에 빠졌어요. 아이고, 하나님께 빠졌네. 이러지 말라는 거죠. 먼저 하나님께 드리기로 구별했으면 초태생도 그렇고 헬렘도 그렇고 11조도 그렇고 하나님께 드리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 먼저 우선순위로 살아가라, 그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예물도 우리의 마음도 날마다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레위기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과 기준의 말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실에 돌아오면 우리 육신의 연약함으로 부족함으로 인하여 말씀을 지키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주님께서는 피할 길을 내시고 또 십자가 복음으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연약한 죄악들을 덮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예물도 가장 먼저 하나님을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갈 줄 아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셔서 우리의 인생 전체가 하나님께서 기쁘시게 받으시는 산 제물로 드려지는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